사장님들 안녕하세요. 자, 2025년 정부지원금. 이거 꼭 받아야 하는 건 알겠는데 막상 알아보려니 뭐부터 해야 할지 막막하셨죠? 걱정 마세요. 오늘 제가 이 복잡한 지원금 신청 A부터 Z까지 아주 그냥 명쾌하게 싹 다 정리해 드릴게요. 맞아요. 정말 많은 사장님들이 하시는 말씀이죠. 매달 나가는 고정비 때문에 한숨만 나온다. 경기가 어려울수록 이 부담은 정말 어깨를 짓누르잖아요. 바로 그 현실적인 고민을 덜어드릴 가장 실질적인 정보를 오늘 준비했습니다. 오늘 딱 이 순서대로 갈 겁니다. 첫째, 지원금 종류가 뭔지 확실히 구분하고요. 둘째, 나는 그럼 뭘 받을 수 있는지. 셋째, 그래서 신청은 어떻게 하는 건지. 마지막엔 핵심만 딱딱 짚어드릴 테니까요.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. 좋습니다. 첫 번째 순서, 지원금 종류부터 확실하게 짚고 넘어갈게요. 정부 지원은요, 크게 딱 두 가지로 나뉘어요. 이 차이점만 정확히 아셔도 벌써 절반은 성공한 겁니다. 자, 여기서 딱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. 바로 갚아야 하냐, 안 갚아도 되냐, 이겁니다. 왼쪽의 보조금은요, 안 갚아도 되는 돈이에요. 말 그대로 선물 같은 거죠. 규모는 좀 작지만 임대료나 인건비처럼 급한 불 끌 때 정말 좋고요. 반면에 오른쪽 정책자금은 이건 대출이에요. 대신 이자가 엄청 싸죠. 그래서 목돈이 필요할 때, 예를 들어서 시설을 바꾸거나 사업을 키울 때 딱 맞는 거죠. 지금 사장님 가게에 뭐가 더 필요한지 생각해 보시면 답이 바로 나오겠죠? 그럼 이제 다들 제일 궁금해하시는 부분이죠. 그래서 나는 지원 대상이 되나? 2025년에 가장 대표적인 지원금들 위주로 자격 조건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꼼꼼하게 뜯어보겠습니다. 아마 이 숫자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. 자영업자 50만 원 지원. 도대체 이 지원금의 정체가 뭘까요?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. 50만 원 지원이라는 게 그냥 프로그램 딱 하나가 아니라는 거예요. 내 가게의 조건에 따라서 받을 수 있는 종류가 완전히 달라지거든요. 지금부터 그 차이를 제가 명확하게 알려드릴게요. 이 표에 별표 5개! 정말 중요합니다. 잘 보세요. 왼쪽 매출 감소 지원금은 연매출 10억 이하인데 작년보다 매출이 줄었다는 걸 증명해야 현금으로 받을 수 있어요. 어디에 쓰든 상관없고요. 반면에 오른쪽 부담경감 크레딧은 연매출 3억 이하인 좀 더 영세한 사장님들이 대상이고요. 이건 카드 포인트로 줘서 공과금이나 통신비처럼 딱 정해진 곳에만 쓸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내 가게 매출이 얼마인지 상황이 어떤지에 따라 신청할 게 아예 다른 거죠. 이제 확실히 아시겠죠?
좋습니다. 자, 내가 어떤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지 대충 감이 왔다면 이제 실제로 어떻게 신청하는지 알아봐야죠. 뭐 복잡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. 딱 3단계만 기억하시면 돼요. 바로 이겁니다. 서류 미리 챙겨두고 공식 사이트 가서 자격 되는지 확인하고 온라인으로 신청하면 끝! 어때요? 정말 간단하죠? 그럼 한 단계씩 조금만 더 자세히 들여다볼게요. 첫 번째 단계, 서류 준비. 이게 진짜 제일 중요해요. 왜냐면요, 이런 지원금은 보통 연초에 딱 공고가 뜨고, 예산 떨어지면 그냥 바로 마감돼 버리거든요. 그러니까 스피드가 생명인 거죠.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해둬야 합니다. 특히 매출 줄어든 걸 증명해야 한다면 최근 한 2, 3년치 부가세 신고 자료는 기본이고요. 종합소득세 신고서, 사대보험 가입 내역서, 임대차 계약서, 이런 서류들을 미리 싹 스캔해서 컴퓨터에 파일 하나로 딱 만들어 두세요. 그래야 공고 뜨자마자 광클 해서 바로 신청할 수 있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모든 지원금 신청에 맞는 키, 바로 소상공인 24입니다. 정부에서 하는 소상공인 지원 사업은 그냥 여기에 다 모여 있다고 보시면 돼요. 우리 사장님들이라면 무조건 반드시 휴대폰이나 컴퓨터에 즐겨찾기 해두셔야 합니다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결론은 이겁니다. 나 뭐 받을 수 있는 거 없나? 궁금할 때 여기저기 헤매지 마세요. 무조건 소상공인 24 딱 접속해서 본인 인증부터 해보는 거. 그게 제일 빠르고 정확한 시작점입니다. 자, 지금까지 지원금 종류부터 신청 방법까지 쫙 훑어봤습니다. 이제 오늘 내용의 알짜배기만 다시 한번 정리하고 우리가 지금 당장 뭘 해야 할지 짚어드릴게요. 오늘 내용의 핵심 딱 세 가지입니다. 첫째, 지원금은 안 갚아도 되는 보조금과 싸게 빌리는 대출로 나뉜다. 둘째, 똑같은 50만 원이라도 내 조건에 따라 종류가 다르다. 그리고 마지막, 제일 중요한 거. 모든 것의 시작은 어디다? 소상공인 24다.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오늘 거 다 가져가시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영상 끝나자마자 우리 사장님들이 하실 일은 딱 하나입니다. 지금 바로 휴대폰이든 컴퓨터든 켜시고 소상공인 24 사이트에 들어가세요. 일단 회원가입부터 하시고 내가 받을 수 있는 게 있는지 직접 한번 눌러보세요. 행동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사실 이 지원금이라는 게요, 단순히 돈만 주는 게 아니에요. 어려운 시기 버티고 계신 사장님들한테 아, 나 다시 한번 해볼 수 있겠다. 나 혼자가 아니구나 하는 그런 희망과 용기를 주는 거거든요. 오늘 제가 알려드린 정보가 사장님 사업에 작지만 정말 든든한 힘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